오늘은 우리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예수님이 신랑 되는 찬양을 한번 주인 되는 찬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한 번 더 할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큰 소리로 빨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이렇게 제트기 같은 친구들이 있네. 자, 오늘 한번 제목 영적 서밋 되는 하나님 말씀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간음하지 말라. 한 번 더 우리 Remnant 목소리 시작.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이 오늘 간음하지 말랬는데 간음이 무슨 뜻일까? 아까 우리 Remnant가 질문했는데 오늘 출애굽기 20장 14절에도 딱 한 절 나와 있어. 간음하지 말라. 얘들아, 말라는 하나님이 명령할 때 하는 말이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게 아니라 절대 안 되는 게 하지 말라 하셨어요. 자, 그러면 간음이 뭔지 알기 전에 십계명의 일곱 번째가 간음하지 말라인데 하나님이 십계명을 왜 주셨는지 먼저 알아야 돼요. 얘들아, 십계명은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호렙산이 시내산이거든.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이에요. 하나님이 저기 글자는 누가 썼냐면 모세가 하나님한테 귀로 듣고 모세가 쓴 게 아니라 저기 주원인가?
지우.
지우 여기 전도사님 말 들어야 돼. 알았지? 전도사님 말 쫑긋쫑긋 귀 좀 봐봐. 귀가 없는 친구가 있나 봐, 여기.
근데
귀 없는 친구 주원이, 아, 시우, 지우?
나는 여기 뒤에도 있는데.
뒤에도 귀가 있어?
아니야.
오.
뒤 눈.
뒤에 눈이 안 보이는데 머리카락밖에? 자, 여기 봐봐.
살려줘.
오늘 말씀 듣는데 귀 있는 사람 봐봐.
왜 이렇게 보여줘.
여기 귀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 귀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의 귀도 있어야 돼. 마음의 귀로 하나님의 말씀, 마음의 귀로.
지우야 보여줘.
잘 봐, 여기.
세 개예요. 내 마음의 길이 여기 있어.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대표해서 뭘 주셨어요? 모세에게 들려줘서 모세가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눈으로 나타나셔서 주죽주죽 주죽주죽 했고 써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란데, 그런데 이 율법이 없을 때에는요, 사람들이 뭘 몰랐냐면 원죄가 뭔지 몰랐어요.
맞다.
여기 봐봐. 여기는 원죄에 대해서 이야기가 하나도 안 나와. 첫 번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지켜라. 여기에 원죄가 있다 얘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 속에는요, 사람의 자범죄를 알려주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원죄를 알려주는 거야. 뭘 알려준다고? 십계명을 통해서 뭘 알려준다고요? 원죄. 십계명 통해서 뭐 알려준다고? 한 사람만 대답했어. 뭘 알려준다고?
원해.
원죄를 알려주는 거야. 얘들아, 혹시 원죄가 뭔지 알아?
네.
뭐지?
나야.
원죄가 뭐지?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게 원죄야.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알려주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묶여서 사단의 종노릇하는 이것이 원죄예요. 자, 그래서 다 우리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첫 번째 계명이었지. 이것은 하나님 떠나면서 사람들은 뭘 섬겨요? 다른 신을 섬겨요. 그래서 이 원죄를 알려주면서 원죄 해결하는 게 누굴까요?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원죄를 알려주면서 그리스도 언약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지?
선생님 저기 위에 있는 거 뭐예요?
어떤 거? 이거요?
아니야, 저기 위에 있는 거.
저기 위에 있는 거 나중에 다시 한번 볼게요. 전도사님 이따가 얘기해야 되겠어요. 자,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 떠난 뒤에 뭐가 생겼어요? 사람 마음속에 우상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면 하나님과 다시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붙잡으라는 얘기예요. 자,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하나님 이름을 틀리게 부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언제부터? 하나님을 떠난 다음부터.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 떠난 다음부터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이름을 틀리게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 나를 위해서 해달라고 하면은 들어주시는 분, 잘 살게 해주시는 분, 건강하게 해주시는 분, 이렇게 착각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 이름은 그런 귀신 같은 이름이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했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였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오늘은 간음하지 말라인데 간음이 그럼 무슨 뜻인지 알려줄게요. 간음을 알기 전에 이걸 알아야 간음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모두 만드시고 짐승들을 몇 마리 만들었어요?
100마리.
100마리?
100마리.
강아지도 암컷 하나, 수컷 하나, 한 마리씩 만들었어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그럼 코끼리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코 길게, 코가.
암컷 하나, 수컷 하나.
코 길게.
이렇게 모든 짐승을 만들 때 암컷, 수컷 짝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한 쌍씩 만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 짝짓기를 해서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번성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동물을 만들 때 짝을 지어서 만들었는데 짝이 없는 존재가 있었어. 그게 누구냐면 아담이야.
아담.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졌는데 짝꿍이 없어. 짐승들은 모두 뭐가 있었어? 새도 암컷 수컷이 있는데 아담 혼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 만드실 때 다 좋았더라 이렇게 하는데 사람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었어요. 여자를 만들고 아담에게로 데려와서 아담과 하와가 서로 가정을 이루게 됐어요.
마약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짝지어 주신 가정은 뭐냐면 하나님의 질서대로 이루어진 가정.
마약?
이 가정은 뭘 하냐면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으로 이루어졌어요. 얘들아, 동물이 하나님이 처음 만들 때 세 마리 만들었어? 두 마리, 코끼리 하나, 여자 코끼리 하나, 남자 코끼리 하나 만들었어? 하나씩 만들었어요. 토끼도 암놈 하나, 숫놈 하나.
하나. 근데 왜 이렇게 많아졌어?
짝짓기를 해서 많아졌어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래서.
근데 왜 지금은 왜 한 마리씩이에요?
여기는 대표되는 아담이 대표인 것처럼 대표되는 동물들이 나왔어요. 전도사님이 짝 있는 동물을 찾았더니 없었어요. 전도사님이 그림을 그렸더라면 짝을 두 개를 그렸을 텐데.
자, 그래서 이런 사람만 하나님이 뭘 하냐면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건 아담 혼자 다스리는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가정을 이루어서 정복하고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엄마가 없으면 힘이 없다, 얘들아. 엄마도 아빠가 없으면 힘이 없어. 여자하고 남자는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근데 근데 왜 가비별로 그래?
왜냐하면 한 몸이라서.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를 뭐라고 하냐면 한 몸이라 그래.
내 선생님.
때가 되면 얘들아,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게 돼서 결혼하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아담은 뭐라 그래?
자, 조용히 해. 이제 중요한 얘기 나와요. 조용히 들어봐요. 하나님이 짝 지어준 창조의 질서에 따라 한 몸이 된 부부. 왜냐하면 여자를 뭘로 만들었어? 아까 갈비뼈로 만들었잖아.
갈비뼈.
그래서 그럼 여자는 새로운 재료가 아니라 아담에게서 나와서 여자와 남자는 한 몸이야.
선생님. 선생님.
우리 엄마 아빠는 두 사람이야, 한 사람, 한 몸이야?
아니요.
한 몸이야. 이렇게 한 몸 된 가정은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아담 하와는 아담은 아담 갈비뼈를 빼서 하와를 만들었는데 하와가 다른 사람도 없었지만 다른 사람 사랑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가정을 이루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다른 사람 같아도 사실은 한 몸이야. 그런데 우리 아빠가 다른 사람을 사랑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걸 보고 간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몸으로 행동한 하나님이 짝지어준 가정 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모든 행동을 간음이라고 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행동은 몸으로도 사랑할 수 있고 마음으로도 사랑할 수 있고 생각으로도 사랑할 수 있고 말로도 사랑할 수 있어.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이 뭐예요? 간음이래요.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이 간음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담 하와는요, 선악과를 따먹고 오늘 지금 이 간음하지 말라는 육신적으로 지은 죄를 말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해놓은 게 아니에요. 육신적으로도 육신적인 이치를 알려주면서 영적인 의미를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영적 의미를 알아볼 텐데 영적 의미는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은요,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만 들어야 돼.
사단이 먹었죠. 사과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선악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사단은 뭐라 그랬어요? 선악과를 먹어봐. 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사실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보다 누구 말을 더 믿은 거야?
말을 더 믿은 거야. 이것이 영적 간음이야.
네.
이것이 죄야. 이 죄를, 이 원죄를 영적 간음이라고 해요.
근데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사단의 말을 들은 것, 이것이 영적 간음이야.
전도사님, 근데 왜 하나님은 뒤에 아담이랑 뒤에 있고 왜 사단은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예은이 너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아주 영적인 질문 잘하는데 저기 뒤에 있는 건 뭐야? 아담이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하나님 말보다 싫어 하고 사단을 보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 안 보고 뒤돌아서는 건 하나님 말 듣는다는 얘기야, 안 듣는다는 얘기야? 안 듣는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나님 말을 안 듣고 어떻게 돼버렸어요? 사단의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보다
사단 친구됐어요.
사단을 더 사랑하게 된 거예요. 사단의 말을 더 듣게 돼버린 거예요. 이때 이걸 보러 영적인 간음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생겨버린 인간, 이것이 영적인 간음이야. 우리 엄마가 아빠보다 더 사랑하는 남자가 생긴 거하고 똑같아. 육신적으로. 하나님은 육신적인 질서를 가지고 영적인 원리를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런데 중요한 거, 하나님보다 사단을 더 사랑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사단에게 가서 행복해진 게 아니라 사단에게 장악돼서 죄와 저주의 종노릇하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왜 하트가 두 개예요?
하트가 하나님의 아담에게 있던 하트, 하와에게 있던 하트가 하나님의 사랑이 떨어지고 사단이 마음을 장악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하트 밑에는 사단이에요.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서 어떻게 했어요?
선생님 왜 찢어졌어요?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셨어요.
선생님 왜 찢어졌어요?
자, 하나님이 해결책 주신 거 알고 있는 렘넌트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깨트려. 깨트렸어요.
하나님이 사단을 깨뜨렸어요.
깨트려.
어떻게?
죽여서.
죽어서. 이렇게 예수님이 죽어서 십자가에 죽고 흘리는 그 피로 사단을 깨뜨리고 저주를 이기고 하나님 떠난 우리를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는 영적 간음한 하나님을 떠난 원죄를 없애주는 어떻게 보배 피예요. 그래서 이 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없애주셨죠? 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하고 기도하잖아? 그러면 잠깐만 이따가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는 뭐가 되냐면 영적인 신부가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 그런데 예수님 진짜 떨어질 때 저렇게 돼 있었어요?
예, 저렇게 피와 물을 다 우리 몸속에 있는 피와 물은요, 다 쏟았어요, 예수님.
근데 왜 벤치에도 그랬어요?
응? 자, 그래서 이 십자가에 죽으면 죄를 없애고 저주를 없애고 사단을 이겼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다음에 이 예수님은 뭐가 됐냐면 우리의 신랑이 된 거예요. 하나님 자녀들의 신랑이에요. 자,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예수님이
여기 한번 봐봐. 이제부터 설명 잘 들어야 돼. 자, 예수님은 우리 교회의 머리고요. 우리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어디에 모여요? 저기 아파트에 모여요? 아니면은 청와대에 모일까요? 교회에 모일까요?
교회.
교회에 모여요. 이 교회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이 모임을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자, 전도사님 따라해보자. 교회는, 다시 따라해보자.
교회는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예요.
교회. 예수의 교회예요.
예수님은요, 신랑이 되시고요, 교회는 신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인 하나님 자녀는요, 다른 신을 섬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돼요. 아담 하와가 한 몸으로 짝지어진 것처럼 우리는 몸이고 그리스도는 머리 된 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만 사랑하는 예수님의 신부가 돼야 돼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봐봐. 하늘에서 뭐 하고 있어 지금? 결혼하고 있네. 여기는 왕관을 쓴 만왕의 왕 예수님이 계시고, 여기는 신부가 있는데 신부를 뒤에를 보니까 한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공중, 하늘 공중인데 자세히 보니까 이 신부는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모두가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 이렇게 얘기해요. 신랑 되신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이라고 하는데 언제 재림이 되냐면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돼야 예수님이 다시 오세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가 예수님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아, 목소리 너무 작은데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오시는데 보고 싶으면 뭘 빨리 해야 될까? 재림은 세계 복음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돼야 되거든요. 예수님 빨리 만나려면 뭘 하면 돼요? 세계 복음화를 하면 돼요.
우리 Remnant 이 세계복음화 누가 할 거예요? Remnant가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 세계복음화 할 Remnant는 뭘 하면 되냐면 예배 드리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야. 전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야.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야. 알겠죠? Remnant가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Remnant는 예배 드려요, 기도해요, 전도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돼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답니다. 자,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에요. 예수님 신랑은 안 변하는데 신부된 나는 자꾸 자꾸 변해. 약해갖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신랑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믿음직한 영원히 신실하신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 Remnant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면서 세계복음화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빨리 오실 수 있도록 기다리는 Remnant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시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예배드려요. 그 다음 기도해요. 뭐 해요? 전도해요. 이 세 가지 가지고 세계복음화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너무너무 예수님이 기뻐하며 칭찬하는 그런 신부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자세를 바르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나의 신랑 되어 주셔서
나의 신랑 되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만 믿으며
예수님만 믿으며
예배하는 Remnant 되게 해주세요.
주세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며 세계복음화하는 Remnant 되게 해주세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며 세계복음화하는 Remnant 되게 해주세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두 일어서.